쳐서 여기 가면은 밑으로 내려가야 돼. 여기 공이 이 정도 되면 응? 바로 빼야 된단 말이야. 야. 그렇지. 잡아야지. 그렇지. 자, 더 내려가고, 두. 다 잡아. 그래서. 여기서 잡으면 안 돼. 밑으로 내려가야 돼. 다리 밑에서 올라와야 돼. 무조건 다리 밑에서. 그렇지. 다리 밑에서. 거기서, 여기서 치면 안 돼. 다리 밑에서. 그렇지. 다리 밑에서. 하얀 선 벗어난 거. 하얀 선 벗어난 거. 그렇지. 하얀 선 벗어나서 다리 밑에서. 그렇지. 아, 무릎 딱 잡고. 그렇지. 아, 공이 여기 거진 다 넘어가면 빼야지. 그렇지. 자신 있게. 아유, 아유, 쏘리, 쏘리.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해. 자. 자. 어허. 빨려서 두. 그렇지. 다리 밑에서. 아이고. 그렇지. 빼요. 툭. 그렇지. 빼요. 툭. 아, 빨리 잡네. 툭. 그렇지. 자, 다시. 아이고. 박자 맞춰야 돼, 잘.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넘어가면 하나야. 하나, 둘. 하나에 빼서 둘. 어허, 야. 하나. 빨려. 아니, 박자가 안 맞잖아. 빠른 공 아니야. 그래서 빨리 빼야지. 따닥으로 친다. 또, 또, 그렇지.
아니, 자세 잡으려고 그러니까 자세만 얘기해, 자세만.
따닥 치더라도 빨리. 그렇지.
그냥 얘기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툭. 그렇지. 카트 많이 먹은 거야, 이거. 아. 잘 잡아야 돼. 카트 많이 먹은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더 올려야지. 카트 많이 먹었어. 그렇지. 발 밑에서, 제일 위에서 치면 안 됐어. 그렇지. 밑에서 올라와야 돼. 그렇지. 밑에서. 그렇지. 자르고, 자르고 빨리 쳐서. 훅. 아하. 아하. 훅. 그렇지. 빨라서 그래. 좀 빨랐어. 밑에서 위에서 쳤어, 그래. 아하. 자. 기다렸다가 툭! 툭! 그렇지. 기다렸다가 툭! 밑에서, 밑에서. 이게 약간 이렇게 돼, 이렇게 돼야 돼. 그렇지. 그렇지. 더 위로 뽑아야 돼. 그렇지. 위로 약간 이거 꼬부리고 손목. 그래서 대가리가 밑으로. 그렇지. 잘못 맞춰서 그래. 밑으로 툭. 그렇지. 밑으로 이렇게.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지금 짱만 이거, 예? 빨리 꺾어야 돼. 아, 이거 카트 많이 먹었어. 빨라서, 조금 빨랐어. 이. 바닥으로 친 거야. 나도 바닥으로 내려가야 돼. 빨리 가면 빨리, 빨리 박자 맞춰. 툭! 그렇지. 기다리면 돼. 빨리 치지 않아도. 아유, 카트 많이 먹어, 이거. 그럼. 조금 늦었어. 빼는 게 늦고 빨리 치고. 손목이 안 돌아가고. 그렇지. 빨리 빼서 천천히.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때려야 되는데. 빨리. 내려가. 쭉. 아하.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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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빡이야. 나중에 오면 빼야지. 빨리 빼야 돼. 내려가는 게 빨라야 돼. 기다리고, 걸어. 내려가. 아하, 이 박자가 안 맞아.
아니야, 빨로. 빨로, 빨로 손이 이게 들어가야 돼. 그냥 걷어 올리면 안 돼. 아니야, 들었어. 이렇게 해서. 이게 아니고. 아이고. 아니야, 박자가 안 맞아, 이게.
와, 근데
내려가는 타임하고 맞춰야지. 안 맞잖아. 빠르잖아. 빠르잖아. 쭉. 어허. 스윙이 이렇게 해서 그래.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예. 어깨에다가 끄트머리에 맞춰야 되는 거야. 왼쪽 어깨에다가, 오른쪽 어깨 라인. 그렇지. 어깨 라인, 어깨 라인. 그렇지. 어깨 라인을 빼야지. 그럼. 가슴 앞으로 나가면 안 돼. 어깨 라인. 들었어. 앞으로 들었어. 이걸 트는 거야. 이거. 어깨 라인으로 해서 잡아야 돼. 어깨 라인을 끝까지. 어깨 라인 쭉. 그렇지. 어깨 라인을 빼야 돼. 어깨에다 맞춰서 쭉. 그렇지. 그렇지. 어깨 라인에다. 그렇지. 어깨, 그럼 어깨. 그렇지. 최대한 어깨까지 가야 돼. 어깨까지. 어깨를 약간 벗어나야 돼. 그렇지. 어깨를 벗어나야 돼. 그렇지. 그럼 그걸 어깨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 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깨 라인. 어깨 라인. 쭉. 그렇지. 어깨까지만 빼면 돼. 그럼 거기까지. 어깨를 벗어나야 돼. 약간. 아이고, 맞춰야지. 맞춰야지. 쭉. 그럼 맞춰야지. 다 들어가는 거야. 어깨 그거만 있으면. 아이고. 코까지 올라가. 코까지 높이는 코. 넉대기는 어깨. 그렇지. 훅, 그렇지. 높이는 코. 바깥에는 어깨. 그렇지. 자, 훅, 훅, 그렇지. 약간만 이렇게. 몸은 이렇게 해서 잡아. 기다려. 자. 그렇지. 이렇게 된다. 약간만 틀어. 대가리가 약간 밑으로. 두. 그렇지. 나. 두. 후. 그렇지. 어깨까지 빼야 돼. 무조건. 아, 쳐서 그래. 올려야지. 아. 빨랐어. 내가 빠르면 빨리 빼야 돼. 공은 따닥으로 뺐잖아. 그 빼는 건 따닥이 아니었잖아. 올려. 이거 안 올라갔어, 옆뒤로. 어깨로 안 갔어. 자, 빨랐고. 그렇지. 기다려야 되는데, 빨라서 그래. 그렇지. 자! 아하, 빨랐어요. 앞으로 나왔어. 앞으로 이해야지. 자. 그렇지. 앞으로 나왔어. 그렇지. 그렇지. 들어야 돼. 높이가 코까지 가야지. 높이가 코. 아니, 머리까지. 코까지만 딱 코에서 잡아야 돼. 코 높이에서. 그렇지. 코 높이에서 딱 잡아야 돼. 끊어야지. 브리끼 걸어. 쭉. 그렇지. 쭉, 그렇지. 너 빨랐잖아. 아, 빨라서 그래. 빨라서, 야. 그렇지. 딱 잡어. 그렇지. 딱 잡아야지, 거기서.
아니야, 위로 안 올려야지. 자. 그렇지. 약간 열어야 돼. 약간, 약간 열어야 돼. 자. 아니야, 조금 더 꺾였잖아. 자, 빠르고 약간 좀. 그렇지. 열어. 위험하게 들어와. 야. 약간 열어, 약간, 약간. 돌려야지. 약간 열으라니까 열어야지.
야, 요거는 볼이 완전 빨래가.
자. 열어. 야.
좀
왜 그래?
스핀이.
그렇지. 기다려야지 않으면 안 돼. 약간, 약간.
일자로 쫙.
그렇지. 아니야. 빨로, 빨리고, 약간 열고. 어깨로 빠지고, 어깨로, 어깨로. 그렇지. 어깨, 그럼 어깨로 빠져야 돼. 자, 높이는 코 쪽으로. 그렇지. 빨라. 잡아야지. 잡는 타이밍이 없었어. 기다려. 툭. 아하, 빨랐어. 빨랐다고 해. 그렇지. 지금만 잡아서 기다렸다가 쭉. 그렇지. 되잖아. 자, 딱 어깨까지만 쭉 빼고 코로 다 들어서 툭. 그렇지. 아하. 툭. 그럼. 아, 잡아야지. 잡는 게 중요해. 넘어가면 빼요. 그렇지. 넘어가면 빼서 약간 멈칫해야지. 약간 멈칫. 툭. 멈칫. 아이고. 툭. 아, 빨랐어. 더. 빠르면 빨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빨리 뺐어야 돼. 툭. 그렇지. 빨리 내려갔어야 돼. 되잖아, 100%. 야. 자신 있게 툭. 아하. 내려가는 게 늦었지. 빨리 치고. 내려가는 게 늦고, 빨리 치고. 빨리 빼서 늦게 치고. 빨리 빼서 잡아서 툭. 그럼.
잡아서 툭! 안 들어온다. 툭! 쭉. 하나 더. 그 샵했지? 배운 대로 그냥 자신 있게 쳐야 돼. 지금 저 자세가 나와갖고, 그러니까. 백 들어오고, 카트 들어오는 거 그냥 무조건 날아가더라도 쳐야지. 조마조마하면 안 돼.